자, 요 문제가 그림을 잘 그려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있었고 여기 이제 지면이 이렇게 있었던 거야. 지면이 이렇게 있었는데 얘랑 지면이랑 몇 도를 이룬다고 했냐면 육십 도를 이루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 공의 중심이 얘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뭘 했다는 얘기냐면 공이 이렇게 있었다는 얘기야. 에이 참. 이렇게. 그래서 중심이 여기였었다는 얘기고 얘가 어, 영 점 오래 반지름이 알이 영 점 오. 그리고서 여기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냐면 요만큼이 지금 이십일 미터라고 이게 나온 거야. 그래서 얘가 밑으로 이렇게 떨군다는 얘기야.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인데 그때 처음으로 충돌하는 순간이 언-, 언제냐면 이렇게 떨구다 보면 복사 기능이 없나? 모르겠다. 얘를 갖다가 뭐 이렇게 시킨다는 얘기야. 이렇게 시켜서 왜? 이렇게 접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접하는 순간 이게 충돌하는 거야. 이게 이 경사면하고 충돌한다 했거든요. 여기서 경사면과 처음으로 충돌. 그럼 이제 중심이 여기 있었을 테고 이걸 어떻게 찾아내냐면 여기가 이렇게 쓰면 에이 진짜 음 구십 도 요렇게 요렇게. 그럼 여기가 몇 도겠니? 삼십 도. 여기가 육십 도지. 근데 여기 반지름이 영 점 오라고 했잖아. 그럼 일 대 여기 루트 삼 대 일 대 루트 삼 대 여기 이에 해당하는 거지. 그러면 영 점 오의 두 배는 얼마입니까? 일입니다. 아, 여기가 높이가 얼마일 때야? 일일 때를 말하는 거야. 얘네가 여기가 높이가 일일 때. 무슨 말인지 가? 충돌하는 순간의 속도. 그러니까 높이가 지금 얼마일 때냐면 일이 나올 때라고. 얘가 일이 나올 때의 시간이 얼마인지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얘랑 얘랑 자리 바꿔치기 하면 오티 제곱이 이십일 테니까 티제곱은 사가 되고 티는 이 초일 때일 거 아니야. 그때의 속도를 구하랬어. 속도. 그럼 요 자식 미분해야지. 왜? 위치를 나타내는 게 거리잖아. 그러니까 쟤를 미분하게 되면 이, 어, 마이너스 십 티가 되거든. 근데 이게 속도인데 이게 속도인데 이 초일 때의 속도잖아. 충돌할 때의 속도니까 이 딱 대입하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십 미터 per 뭐라고 써야 돼? sec. 이렇게 써야 돼. T초라고 했으니까 초. 이것까지 써야 니네 정답이야. 혹시라도 주관식 나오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일 점 팔삼이고 그림자가 길이가 늘어나는 속도, 그림자 길이 속도는 얘야, 얘, 얘 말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얘가 일 점 팔이고 얘가 삼이니까 닮은 비를 쓸 겁니다. 그럼 요만큼은 지금 얼마냐면 영 점 팔 미터씩 가는 거니까 영 점 팔 티라고 써주면 돼. 여기를 모르니까 x라고 쓰세요. 그럼 비례식을 쓰는 거야. 일 점 팔 대 삼이니까 십팔 대 삼십이야. 열 배 하면. 그럼 약분하면 삼 대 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삼 대 오는 삼이 작을 때야, 요거. 그때가 x야. 는 x 대 큰 거는 이건데 클 때는 이만큼을 봐야 돼. 이만큼. 영 점 팔 티 플러스 x. 그래서 오엑스는 어, 삼, 팔, 이십사, 이 점 사 티 플러스 삼 엑스. 그러면 이엑스가 이 점 사 티일 테니까 x는 일 점 이 티야. 그러니까 그림자 길이가 일 점 이 티가 된다는 얘기야. 초마당 일 점 이씩 증가하는 거야. 속도를 구하랬으니까 그냥 이거 미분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일 점 이 미터 per sec가 되겠습니다. 이게 정답이야. 그 다음에 최고 높이면은 어, 속도가 영이 될 때라 했지. 그럼 얘를 미분을 합니다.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이십이니까 얘가 영이 되려면 얼마일 때야? 이일 때야. 그때 이 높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원래 높이면은 높이 구하는 식이 얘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어 달라는 얘기야. t가 이일 때고 이 집어넣으면 사, 오, 이십, 이 집어넣으면 얘 사십, 육십오에서 이십 빼면 사십오가 되겠지. 사십오 미터 이 초. 지면에 떨어진다는 얘기는 위치가 얼마일 때야? 영일 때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티 제곱 이십 티 플러스 이십오가 영이 될 때를 찾는 거거든. 그럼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오예요. 그럼 일, 오 마이너스. 그러니까 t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언제일 때냐면 오 초일 때인데 음수는 나올 수 없잖아요. 그때 오 초가 된다는 얘기야. 그때 속도 구하래. 미분해야지. 속도는 미분이지. 아까 미분해놨잖아요. 이거. x prime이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이십인데 오 초일 때의 속도니까 대입. 그럼 마이너스 오십 플러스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인데 미터 per sec라고 써야 된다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극대극소를 가지려면 f prime x 얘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인데 이 이차 함수가 몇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뿔마뿔을 가자. 그럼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어야 되고 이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돼. 위를 가리키고 있어야 되고 이일 때도 영보다 커야 돼. 이렇게. 그다음 두 번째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이걸 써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칠 플러스 a, a 플러스 칠이 영보다 크다가 나오고 이 집어넣으면 사 플러스 a가 나오네. 사 플러스 a가 영보다 크다가 나오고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A가 마칠보다 크다, A가 마사보다 크다, 그 다음에 A가 작다, 삼분의 사보다. 그래서 마칠보다 크다, 마사보다 크다, 삼분의 사보다 어떻다? 작다. 그럼 공통 범위는 여기가 되겠지, 그지? 이해되는 거지? 그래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삼분의 사보다 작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